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 거기 나눠드린 것 중에 에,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을 먼저 읽고 에, 이십육 절을 나중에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이십육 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 일 절에 이십칠 절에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사-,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에, 내가 해보지 않았던 습관인데 이제 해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 이제 오늘 같은 날, 특히 이제 오늘 같은 날은요, 이제, 이제 보세요. 오늘 같은 날은 어떤 날입니까? 명절이, 명절 첫날, 우리나라의 대명절이죠. 저기 추석 명절하고 이, 이 명절에, 이런 명절에 하나님을 만나는 마음을 담은 사람은요, 하나님께서요, 구원의 축복이 있습니다. 굉장한 축복입니다. 이거 그냥 이, 이, 이 날을, 이 날을 주님 앞에 내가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는 거, 이게 굉장한 축복입니다. 이 축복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게 하시는 그 소리를 내가 들-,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복음이신 그 예수가 이 땅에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으로 잉태되어 우리에게 오셨던 그 예수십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이 예배에서 드러내는 거예요. 이렇게 말, 말로. 그래서 이 성경은 예수님에 관한 거를 설명을 하고 예수님에 관한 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그래서 복음이신 예수를 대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을 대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대통령을 대한다고 보세요. 그럼 대통령을 대한다 그러면 경건하게 대하잖아요. 굉장히 엄숙하게. 근데 요즘은 또 요즘에 되지 못한 그런 사람들 더러 있지요. 또 이렇게. 근데 그, 그들이, 그들이 인격이 잘못돼서 그래요. 인격 자체가. 그러면 오늘도 예수님을 대하는 마음을 내가 이 시간에 갖는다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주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몸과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셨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하는 것은 믿음 생활이 어린아이같이 어린아이가 성장하듯이 성장하지 않는 이유는 늘 똑같이 어린아이처럼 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 일을 버렸노라. 아멘. 이게 믿음의 복음에 합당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게 바로 이렇게 자기를 바꿀 수 있다는 건 내가 이 명절인데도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오늘 교회를 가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대면하는 거예요. 정말 그분을 대하는 그런 마음으로 내가 왔기 때문에 내 발음을, 발걸음을 인도하게 해주신 하나님이라는 것까지도 믿고, 그리고 나의 모든 정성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에게 나가며 들어가며 꼴을 얻게 하고 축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구하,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 내 일을 하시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린아이 같이 갔다가 여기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 일을 버려놓으라. 정말 내가 잘못된 습관, 잘못된 거 한 건 내가 모르고 할 때 얘기입니다. 이제는 내가 잘할 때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내 안에 정말 들어와서 더불어 나와 생활하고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는 이렇게 하면은 안 되겠구나. 근데 이렇게 하면은 누가 그러냐? 제 이제 아들이 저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만나는데 아들이 그전하고는 조금 바뀌었어요. 아주 많이는 안 바뀌고 조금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이렇게 방송에 유튜브가 나가다 보니까 걔가 안 볼 것 같아요. 다 보거든요. 그러면 보는지 안 보는지는 몰라도 어떤 부분에서 본다고 그래요. 그런데 근데 그렇습니다. 그 아이가 내가 이제는 어른이 되노니까 무슨 말을 안 하는 게, 저도 이제 밥 먹었냐 이런 말도 안 하고 뭐 어떻게 했냐 이런 말도 전혀 안 물어봐요. 뭐든지 안 물어봐. 안 물어보면 지가 말하는 거예요. 지가. 뭐든 아버지 식사했어요? 그러죠. 그 나는 먹었냐 막았냐 이런 말도 안 하고 뭐 어쨌냐 뭐 뭐 뭐 지 며느리하고 어떻게 됐냐 뭐 이런 말도 전혀 안 물어보는 거예요. 안 물어보니까 얘가 그러면 어떻게 했냐? 성숙해진 거예요. 성숙해져요. 왜? 생각으로 모든 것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네가 뭐 김장을 했니? 그런 말도 안 물어봐요. 뭐든지 아주 그냥 지가 알아서 다 하도록, 뭐든지 다 하도록, 이사하는 거 그건 네가 알아서 하도록. 그건 네 일이잖아. 네 일이니까 네가 해. 난 내 일도 너한테 말 안 했어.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떨까요? 점점 나아지는 생각이에요. 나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저는 할 일이 목사로서 또 아버지로서 그냥 내 할 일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내 할 일만. 그냥 내 할 일은 예수 만나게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 만나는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예요. 이 일을 위하여 내가 너를 택하였노니 그랬거든요. 이 일을 위하여 너를 불렀노니 그랬거든요. 어디서? 애굽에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도 복음하게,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습관을 다윗이 이미 오래전에 기록하고 알게 했습니다. 시편 백삼십일 편 일 절에 다윗의 시 위로 올라가는 노래, 주 여호와 내 마음, 내 마음이 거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이나 내가 감당하기에 너무 높은 일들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참으로 내가 바르게 처신하고 어머니의 젖을 뗀 아이와 같이 내 마음을 평안하게 하였사오니 내 영혼은 마치 젖된 아이와 같나이다. 이스라엘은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께 소망을 둘지어다. 아멘. 이 어린아이에 대해서 여기 비유로 말했잖아요. 그러면 이 어린아이, 어린아이가요, 막 우는 거예요. 지금 그, 그 아이가, 그 아이가 이 큰 애는요, 이제 칠십팔 년생인데, 이제 이놈이 마흔여섯이죠. 이제 이놈이 마흔여섯인데 이놈이 그 전에 애기, 걔는 늦게까지 젖을 먹었어요. 엄마 젖을요. 굉장히 늦게까지 먹어요. 그러니까 작은 애가 먹는 젖도 지가 빠, 뺏어 먹어요. 그런데 여자아이가 그렇게 큰 거예요. 그런데 얘가 지금 그렇게 되면 지 딸, 지 딸이 지금 이천일 년생이니까 스물두 살, 스물세 살 됐네. 스물, 이제 스물세 살 됐네. 이월 십삼일생이니까 이제 만 스물세 살 돼가는 거예요. 이제 조금 있으면. 그러면 이제 이 아이가 지금 뭐 어떻게 된 거예요? 벌써 어른인 거예요. 어른. 어른이 되니까 이, 뭐, 자기가 뭐든지 부모가 시킨 그대로 다 따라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지금 아직 자립은 하지 않았으니까, 자립은 하지 않았으니까 이제 그거 하겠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요, 우리에게 자립하는 자를 하나님이 찾는 거예요. 자립하는 자를. 그래서 오늘 여기서도 고린도서 십사 장 삼십삼 절에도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아멘. 하나님이 하시듯 하라 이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듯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생활을 배우게 하는 겁니다. 이게 믿음 생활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 생활을 나를 통해서 하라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내가 하면, 내가 하면 내 자식이 안 보는 것 같이 보여도 우리 아버지 목사님이야 이러면서 따라하는 거예요. 은근히 따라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교회도 나가는 거예요. 이러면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안 달라지는 것 같으면서도 달라지게 하는 것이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하던 거, 아버지가 하던 거 보이지 않는 것 같이 보여도 다 따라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내 삶이 내 삶이 거울이 되게 하는 거예요. 거울이 되게. 그게 바로 예배로 나를 다스려가는 겁니다. 예배로 다린다는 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다스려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나와 더불어 사는 생활을 자꾸만 익혀갈 때 주님의 음성을 듣는 자로 내가 입어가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성도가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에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을 발에 처하리니 그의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맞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성도가 복음에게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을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기록하게 했어요, 우리에게. 그래서 이거를 이미 그럼 예수님이 오셨다가 이천 년이 넘었죠. 그러면 이, 이 일에 우리에게 이미 사람들은 이렇게 살 거라는 거예요. 이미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냐. 이 백성은 따라해보세요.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심이라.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심이라.
그게 예수의 사람이 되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습관으로 배우는 건 이렇게 잘못되어진 건 오직 내 생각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갖게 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고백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복음이신 그리스도에 관한 것은 늘 사람의 입으로 선포함을 주께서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일 장 삼 절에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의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아멘. 여러분도 나도 주님께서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모습을 성경으로 배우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대하라고 합니다. 성경을 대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대한다는 것은 살아계신 주님을 내가 붙드는 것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입술로 시인하는 영광을 이뤄내게 하기 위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드러내는 겁니다. 이렇게 드러내는 것, 소리 내는 것이. 그래서 나도 모르게 치유가 되고 반복하다 보니까 이게 하나님이었구나 라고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나도 모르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래서 제가 말씀으로 늘 이러한 어려움도 계속 겪음, 그래서 인내하고 참아야 되는 거예요. 이로 참지 않으면 결국은 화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모습을 나를 통해서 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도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아멘. 여러분과 나를 예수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모습을 삶으로 자꾸만 그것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모습을 읽어내려고 성경을 통해서 나를 이렇게 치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버리지 못하고 사는 사람은요, 여기 요즘, 요즘 보니까 이제 명절 셋지요. 이 앞에 우리 교회 앞에 이런 데도 보면 쓰레기를 이렇게 막 어마어마하게 갖다 놨어요. 왜 그럴까요? 이 쓰레기가 정말 버려야 되는데 제대로 버려야 되는데 제대로 못 버리니까 그런 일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신 예수님에 대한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 이스라엘아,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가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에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대권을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이라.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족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모든 것 하는 것이 하나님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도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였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이 여러분과 나를 통해서 생활의 습관이 아닌 예수님의 습관으로 사는 모습을 배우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에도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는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리시셨느니라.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믿고 의지하고 사랑합시다. 아멘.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입술로 시인하는 습관을 길어내고 늘 그렇게 하는 모습을 배우게 하는 것이 우리가 읽는, 우리가 보는 예수십니다. 그래서 성도로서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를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성도로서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을 이렇게 자꾸만 습관이 되도록 해나가야 됩니다. 잘 안 되지요. 처음에는 이런 것들이 하고자 해도 잘 안 됩니다. 그러나 자꾸 하다 보면요, 체질화돼 가지고요, 나도 모르게 잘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세상을 이기신 만왕의 왕이 되시려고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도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져야 복음에 합당한 자가 됩니다. 아멘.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이신 예수, 이분이 바로 우리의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분이십니다. 그래서 복음에 합당하게 할 수 있는 것은 공부 잘하는 친구를 사귀어 모르는 거 물어보고 따라하는 것과 같다. 그러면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동행하는 성도가 되기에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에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그래서 거룩은 뭘로 됩니까? 말씀으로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래서 이렇게 자꾸만 말씀 주는 우리 주님을 만나는 거 어디서 만납니까? 성경으로 만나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래서 이렇게 자꾸 만나실 때 나도 모르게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이러다 보니까 쌓여서 나도 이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도 모르게 성큼성큼 이렇게 바꿔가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한 말씀을 이렇게 들어보면 아, 저거 그 전에 한번 내가 들었던 것 같다. 이렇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아, 그분이 예수님이셨구나. 그분이 그랬구나. 이렇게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엉뚱한 길에 좌로나 우로나 좁은 길 안 가고 또 하나님이 원하는 길로 자꾸만 가려고 그렇게 노력을 합니다. 본인이 고쳐나가는 그게 예수 믿는 사람, 예수가 주인인 사람이 되어진 거예요. 예수 주인이 되면 그렇게 바꿔가는 겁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이 주인 되면서 주인이 시키는 대로 가는 거예요. 나는 종이라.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고 의지하며 사는 습관과 행위가 되게 하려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에 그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에게 미치고 믿는 자 위에 임하는 하나님의 의니 거기에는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구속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게 되었느니라. 그분을 하나님께서 그분의 피를 믿는 믿음을 통한 화해 헌물로 제사하였으니 이것은 하나님께서 참으심을 통해 과거의 죄들을 사면하심으로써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려는 것이 하시며 내가 말하거니와 이때에 자신의 의를 밝히 드러내사 자신이 의롭게 되며 또 예수님을 믿는 자를 의롭게 만드는 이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이 일을, 이 일을 우리가 해야 돼요. 내 자신이. 내 자신이 이뤄내야 돼요. 그럴 때에 내가 우리 교회에서 뭐라 하죠? 봉사한다 그러죠. 그래서, 그래서 말씀으로 되어진 거를 내가 이렇게 늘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야 돼요. 그게 하나님께 순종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기 때문에 순종함으로 내가 인격을 조금씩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순종 못하고 뭐 하면요, 결국 어떻게 될까요? 마귀는요, 순종 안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마귀는요. 마귀의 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의 종이 되면요, 지의가 성경을 막, 나 공부 많이 했어. 성경 많이 알아. 다 꽝이에요. 다 꽝. 다 소용없는 거예요. 오직 예수가 주인이 되어지도록, 내가 옛사람이 주인이 되어지면요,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안 하게 합니다. 그리고 반대를 합니다. 이게 옛사람의 모습이고 나를 지배하고 있는 옛사람이 내가 끌려다니게 되면요, 종으로 살기 때문에, 종은 주인이 이긴 자의, 진자의 종이기 때문에 진자는 이긴 자에게 섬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늘 그를 따라하는 자가 되는 겁니다. 내가 성도라면 요엘서 오 장 일 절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아멘. 여러분, 예수 믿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고 의지하고 그분을 따라서 순종하려고 그러면 빛 대신 그 예수를 내가 나타낼 줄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이 모임에 이런 것에도 봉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리고 요엘서 사 장 일 절에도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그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지 그것들을 시험하라. 이는 많은 거짓 대언자들이 나와서 세상에 들어왔기 때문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라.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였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느니 이것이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그것이 관하여서는 그것이 오리라고 말을 너에게 들었거니와 그것이 지금 이 세상에 이미 있느니라. 우리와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더러운 것은 내게서 떠나가라. 아멘. 요엘서 사 장 일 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소리내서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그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지 그것들을 시험하라. 이는 많은 거짓 대언자들이 나와서 세상에 들어왔기 때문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라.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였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느니 이것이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그것이 관하여는 그것이 오리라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그것이 지금 이미 세상에 있느니라. 우리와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더러운 것은 내게서 떠나가라. 아멘. 내게, 더러운 것은 내게서 떠나가라.
떠나가라.
아멘. 더러운 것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버릴 때 새 사람이 주인 되어지고 버릴 때에 새 사람이 들어와 나와 더불어 먹고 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사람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치료함을 받으라는 것이고 말씀이신 예수님을 내 안에 주인으로 모셔내는 그런 결심을 하고 또 내가 따라하고 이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치유가 돼가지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는 게 날마다 어떤 삶을 사느냐? 우리 삶은요, 이렇게 내가 여기 깨끗한 것 같고 오늘 목욕을 싹 하고 싹 씻은 것 같아도요, 돌아서면 금세 또 딴 사람으로 변해버려요. 또, 또 지저분해져요. 그래서 요 앞에 쓰레기, 교회 앞에 쓰레기 많이 갖다 놨죠? 그 쓰레기 갖다 놓은 거예요, 쓰레기. 이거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그런 자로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